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동생이라면 껌뻑 죽는 남자와 결혼해서 애까지 빼앗길 뻔했네요. 저는 결혼한 지 삼 년차 삼십 대 주부예요. 남편과 저는 요리교실에서 만났어요. 남편은 요리 강사였고 저는 수강생이었지요. 수강생들을 대하는 상냥하고 자상한 남편에게 반한 제가 먼저 사귀자고 문자를 보냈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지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집안에서 외동으로 자란 저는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누리며 자랐어요. 하지만 형제나 자매가 있는 친구들은 많이 부럽더라고요. 특히 언니나 오빠가 있는 친구들 말이죠. 한 번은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어요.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는 사람도 별로 없었는데 같은 반 친구 한 명이 저를 처음부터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지금도 왜 그랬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아무튼 결국 하루는 교실에서 그 여자애와 제가 시비가 붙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여자애의 오빠가 바로 저를 찾으러 교실로 왔더라고요. 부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던 그 마음이 지금도 생생하게 느껴지네요. 나에게도 나를 지켜주기 위해 발벗고 나서주는 오빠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사춘기에 들어서는 부모님에게는 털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어줄 언니가 있다면 참 좋았을 텐데라는 상상을 줄곧 했네요. 저와는 달리 남편은 경제적으로 힘들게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불의의 사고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늘 돈 버느라 바쁘셨대요. 그래서 남편은 십 대 시절부터 어떻게든 가족에게 보탬이 되고자 노력하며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나름 성공한 요리 강사이지만 남편이 요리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남편이 요리를 좋아해서가 아니었지요. 일단은 외식을 하기 어려운 살림살이지만 가족에게 맛있는 음식을 원 없이 해주고 싶다는 꿈이 있었고 먹고 살기 위해서는 기술을 익혀야 한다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는 여섯 살 차이가 나는 여동생이 있어요. 남편은 여동생에게 참 극진해요. 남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여동생은 겨우 네 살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보질 못했다며 남편은 늘 여동생을 안쓰럽게 여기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서 저는 제가 바라던 오빠의 모습을 봤지요. 그래서 남편과 결혼하면 남편이 저에게도 이런 관심과 사랑을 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리고 늘 혼자라고 생각했던 제 인생에 오빠 같은 남편과 여동생이 동시에 생긴다고 생각하니 기쁜 마음이 컸고요.
사람들은 아가씨와 올케는 영원히 가까워질 수 없는 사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우리는 다를 거라는 막연하지만 확신이 있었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얼마나 오만했었는지. 일단 아가씨는 저희를 정말 잘 따르기는 해요. 남편한테는 아빠, 저한테는 엄마라고 부를 정도로요. 자기는 일명 아가씨 집 같은 거 너무 싫다면서 제가 집안일을 하고 있으면 조금씩 거들어주려고 노력하더라고요. 어디 놀러 갈 때 용돈이 부족하면 애교도 부리고요. 이런 아가씨의 모습에 처음엔 정말이지 조금 큰 딸이 생긴 것 같은 기분도 들더라고요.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막상 살면서 겪어본 남편과 아가씨의 관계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가깝고 친밀하더라고요. 하루는 아가씨가 어머님의 반찬을 전해주러 잠깐 집에 왔을 때였어요. 당시 저는 약속이 있어서 잠시 집을 비웠었지요. 아가씨가 온다는 소리에 헐레벌떡 집으로 돌아왔는데 신발장에 아가씨 신발하고 남편 신발은 있는데 둘이 보이지를 않더라고요. 어디 있나 생각하는 찰나 화장실에서 아가씨와 남편의 웃음소리가 나더라고요. 느낌이 쎄해서 화장실 문을 열자 남편은 욕조 안에 앉아서 목욕을 하고 있고 아가씨가 남편의 등을 밀어주고 있더라고요. 제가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도 아가씨와 남편은 전혀 당황하는 기색이 없더라고요. 순간 화가 난 제가 화장실에서 나오자 남편이 오히려 저에게 애 무안하게 뭐 하는 거야? 라며 저에게 싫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결국 남편의 성화에 아가씨에게 미안하다고 하고 흐지부지 상황을 넘겼어요. 하루는 집에서 빨래를 정리하고 있는데 아가씨가 근처에 지나가다 언니 생각이 났다면서 왔더라고요. 그런데 빨래줄에 걸려있는 남편 속옷을 보더니 언니가 이거 산 거예요? 오빠는 예민해서 면으로 된 팬티만 입는데라며 핀잔을 주더라고요. 결국 그날 밤 제가 이건 너무 도를 지나치는 것 같다고 남편한테 솔직하게 털어놓자 남편이 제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줄 몰랐다면서 앞으로는 조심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한동안 특별한 일 없이 잘 지냈어요. 아가씨랑 저희 부부 사이가 멀어지고 한 것도 아니었고 그저 남편과 아가씨 사이의 유난스러운 일들이 제 눈에 띄지 않았던 거지요. 그런 날들 중 어느 날 아가씨가 소개할 사람이 있다며 저희 집에 데리고 왔어요. 어머님께 인사드리기 전에 저희에게 먼저 보여주고 싶었다면서 말이지요. 작은 카페를 운영 중이라는 아가씨의 남자친구는 누가 봐도 훤칠하고 잘생긴 외모를 가졌더라고요. 아가씨 말이 아가씨가 먼저 반해서 오랫동안 쫓아다녔다고 하는데 그 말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야기를 나눠보니 생각보다 고지식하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아가씨가 좋다면 된 거지라는 생각에 별말은 안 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축복 속에서 아가씨는 결혼식을 올렸어요. 정말이지 모든 것이 평화롭고 순탄하게 흘러가는 것만 같았어요. 얼마 전 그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아가씨가 시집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남편이 아가씨와 모처럼 둘이서 데이트를 한다고 농담을 던지며 집을 나서더라고요. 제가 남편과 연애할 때부터 아가씨는 걱정이나 고민거리는 오빠인 제 남편과 단둘이 이야기를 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저도 그러라 했지요. 그런데 그날 밤 현관을 들어오는 남편의 표정이 영 어둡더라고요. 제가 걱정스러워서 무슨 일이냐고 몇 번을 물었지만 남편은 말하기를 꺼려하더라고요. 저도 더 이상 캐묻지 않았고요. 그 후로 며칠 뒤 남편이 저에게 아기를 갖자고 하더라고요. 조금 놀랐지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은 사실 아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제가 아기를 갖자고 할 때는 아직 우리가 아이를 가질 상황이 안 되니 시간이 지난 뒤에 자리 좀 잡으면 갖자라는 말로 완곡하게 거절당하곤 했거든요. 얼떨떨한 상황에서 이튿날이 되자 이제 어머님까지 나서서 갑자기 아기는 언제 가질 예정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막연하게 딸까지 시집 가니까 적적하신가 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곤 그날 점심 무렵 어머님이 집에 오셨어요. 반찬 좀 주러 왔다는 어머님 손에는 웬 한약이 들려있더라고요. 남편 주려고 가져오셨나 생각했는데 어머님은 저 주려고 지어오셨다면서 몸이 따뜻해지고 순환이 잘 되는 약이니 오늘부터 잊지 말고 하루에 두 포씩 꼭 마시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어 달이 지났을 무렵 아무리 기다려도 생리가 시작되질 않아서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회사 생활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혹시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남편에게는 알리지 않고 임신 테스트를 해봤지요. 그런데 세상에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곧바로 남편에게 전화해 이 소식을 알렸어요. 꽃다발과 케이크를 사들고 퇴근한 남편은 제 손을 꼭 잡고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미안한지는 알 수 없었지만 말이죠. 제 임신 소식을 알게 되신 어머님은 저를 몹시도 칭찬하시면서 극진하게 저를 대우해 주셨어요. 몸에 좋다는 음식은 어떻게든 구해다 먹게 하시고 손발이 따뜻해야 한다면서 어머님이 직접 족욕도 준비해 주시고 반찬이며 뭐며 다 제 입맛에 맞게 준비해 주셨어요. 게다가 이런 걸 겹경사라고 하나요?
제가 임신한 무렵 아가씨도 임신 소식을 전해왔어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열 달을 조금 덜 채운 어느 날 극심한 산통을 느낀 저는 바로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그리고 그날 저는 공주님을 출산했지요. 그런데 저희 친정엄마가 나중에 말씀해 주시기를 간호사가 제가 딸을 낳았다고 말하자마자 시댁 부모님은 큰 한숨을 내쉬더랍니다. 게다가 불행하게도 아가씨는 출산 중 아기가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뭐라 위로할 길이 없었지요. 예쁜 딸아이를 품에 안았지만 아가씨의 소식에 저는 마음껏 기뻐할 수가 없더라고요. 산후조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지 며칠 지났을 무렵 아가씨가 잠깐 집에 왔어요. 제가 딸아이 기저귀를 갈고 있는데 아가씨가 물끄러미 제 딸을 쳐다보다가 손가락을 가져다 대며 기왕 나오는 거 그거 하나만 달고 나오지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광경을 본 순간 어이가 없고 확 그 손가락을 비틀어버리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아, 아기를 잃은 여자가 제정신이겠냐 싶은 마음도 들어서 그냥 실언이려니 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출산 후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았을 무렵 어머님께서 제 눈치를 살피시는 듯 하더니 둘째는 언제 가질 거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조심스럽게 한 이 년 정도 후가 어떨까 생각하고 있다고 했지요. 그러자 순간 어머님 얼굴에 실망한 기색이 역력하더라고요. 하지만 제 계획과 달리 출산 후 팔 개월이 지났을 무렵 저는 둘째를 가졌어요. 수유 중에는 자연 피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피임을 따로 하지 않은 게 실수였지요. 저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지만 남편과 어머님은 몹시도 기뻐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신기하게도 아가씨도 저와 비슷한 시기에 또다시 임신을 한 거예요. 하루가 멀다 하고 저를 챙기기 위해 찾아오시는 어머님께 저는 괜찮으니 아가씨를 돌보시라고 했지만 왠지 모를 표정으로 너가 잘해야 걔도 편해진다는 알 수 없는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또 둘째를 낳았어요. 남편이 바라던 아들이더라고요. 첫째 때도 많은 축하를 받았지만 이번에는 유난히 어머님과 남편이 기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가씨도 몇 시간 전에 출산을 했다며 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참 신기했어요. 비슷한 시기에 임신해서 같은 날 출산이라니 이런 우연이 어디에 있고 이번에야말로 정말이지 겹경사였지요. 덕분에 첫째 때보다 더 마음 편하게 출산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어요. 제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는 남편과 어머님께 이 제안을 받고서 충격에 쓰러질 뻔했지요. 산후조리원에서 삼 주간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어요. 아이를 낳는 동안 딸아이는 친정에서 돌봐주고 계셨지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거실에 모여 앉았는데 갑자기 남편과 어머님은 저에게 할 말이 있다며 꼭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무슨 이야기인데 그러시냐고 말씀해 보시라고 하였지요. 남편은 저에게 머뭇거리면서도 용건만 얘기하겠다 하더라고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남편의 부탁은 바로 제 아들을 아가씨에게 주자는 거예요. 어머님, 그게 무슨 소리세요? 누구를 누구한테 줘요? 아니, 애가 물건도 아니고 뭘 주고 말고를 해요? 그리고 아가씨도 아들 낳았다고 하셨잖아요. 라고 하자, 너가 낳았으니까 너가 주면 걔 아들 아니겠니? 마음으로 낳은 자식도 자식이라잖니. 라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못 알아듣겠다 하자 남편이 신우가 이제껏 제가 임신할 때마다 임신한 척하며 시간을 번 거라며 신우는 애를 못 낳는다고. 그런데 신우의 시댁은 손이 귀한 집안이라 대를 이을 아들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 애를 어떻게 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라고 하자 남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가족한테 주는 건데 가족끼리 어려울 때 돕고 살아야 하지 않겠냐고 하는 거예요. 저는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며 절대로 못 준다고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이 그럼 내 동생 그 집에서 쫓겨난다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면서 바닥을 구르는데 그 꼴을 봐줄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결혼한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그렇게 내가 부러워하던 우애라는 게 결국 이런 거였나? 라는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저는 아니 그러면 차라리 돈 주고 대리모를 쓰지 굳이 왜 내 애를 탐내냐고 물었지요. 그러자 남편 말이 여동생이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은 싫고 그래도 오빠의 자식이면 자기랑도 피가 섞였으니까 받아들이기 쉬울 것 같다고 하더라는 거예요. 남편은 그 와중에 뚫린 입이라고 저에 대한 사랑은 진심이라며 한 번만 자기 동생을 도와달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정말로 믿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에 대한 남편의 사랑이 진심일지라도 동생에 대한 사랑보다는 못하다는 걸 뼈저리게 느낀 저로서는 더 이상 그런 개소리를 듣고 있을 이유가 없었지요. 첫째는 제가 산후조리하는 동안 친정에서 봐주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도망치듯 둘째 아들만 안고서는 혹시 쫓아올까봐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감추고 뒤도 안 돌아보고 친정으로 왔지요.
삼 일째 되던 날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지요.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오래 하셨지만 결론은 아기를 달라는 사정이었어요. 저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싶어서 이혼 서류를 작성해 남편에게 보냈지요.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유기한 죄를 묻겠다고 했어요. 변호사 말로는 위자료랑 양육비랑 양육권 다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소송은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왠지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요. 결국 애들의 아빠이고 가진 것도 없는 집인 건 누구보다 제가 잘 아니깐요. 그런데 정말 인생은 알 수가 없어요. 인과응보라는 말처럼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해요. 얼마 전 우연히 아가씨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렇게 지키려고 하던 아가씨의 결혼 생활은 결국 파토가 나고 말았지요. 아가씨가 임신한 척 한 걸 들킬까봐 그동안 아주버님이랑 잠자리하는 걸 피했나 봐요. 넘치는 힘과 욕구를 주체하지 못한 아주버님이 결국 홧김에 몇 번 다른 여자를 안았는데 그 여자가 떡하니 아들을 낳았다고 하더라고요. 손이 귀한 집이라 비록 여자는 마음에 안 들어도 손주를 버리지를 못한 거지요. 그런데 아주버님의 상간녀가 자기는 처분 안 한다면서 배째라는 식으로 버텼나 봐요. 결국 아가씨 시댁에서 이혼하라고 하도 몰아붙여서 결국 맨몸으로 쫓겨나듯 강제 이혼을 당할 판인가 봐요. 칠거지 아기라나 뭐라나요. 뭐 이제 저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지요. 저는 이제 자식들 데리고 새 인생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비록 오빠도 언니도 없지만 저에게는 사랑하는 친정 부모님과 누구보다도 소중한 아이들이 있으니까 더는 외롭지 않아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